자, 안녕하세요. 선생입니다. 오늘은 수학 익힘책 십 쪽, 십일 쪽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분수 나누기 분수인데 분모가 다른 경우를 공부했죠. 분모가 다르면 뭐 한다? 통분하면 끝이다. 통분하고 그 다음 분자끼리의 나눗셈으로 바꾸자. 자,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사분의 삼 나누기 십이분의 일이 나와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여기까지 사분의 일, 사분의 이, 사분의 삼이죠. 자, 그러면 사분의 삼 안에 이 말은 뭐예요? 십이분의 일이 몇 번 늘었나요? 입니다. 근데 사분의 일 조각씩 나눠져 있는 요 수직선이 너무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직선을 더 뭐 하는 거예요? 더 쪼개버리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얘를 사분의 삼을 결국 더 쪼개버리는 거야. 뭘 하나가 십이분의 일의 크기가 되도록. 그치? 그러면 여기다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을 하니까 총 몇 조각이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조각이야. 그러니까 즉 사분의 삼이 얼마가 되는 거야? 십이분의 구와 같아지는 거죠. 십이분의 구 안에는 십이분의 일이 그러니까 몇 개 들어가는 거야? 아홉 개 들어가게 되는 거지. 즉 분모가 다르면 통분을 하게 된다. 됐죠? 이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자, 이거 너무 쉽죠? 통분할 줄만 알면 돼요. 사분의 삼 나누기 삼분의 이, 사분의 삼, 삼분의 이, 사하고 삼은 서로를 곱해주면 되죠. 통분이 이렇게 서로의 분모를 곱해주면 되네요. 그쵸? 그러면 사, 삼, 십이분의 삼, 삼은 구, 사, 삼, 십이분의 이, 사, 팔. 그러면 결국 분모와 같으니까 구 나누기 팔하고 같아지고 분모로 가니까 팔분의 구. 답은 일과 팔분의 일. 삼 번 이와 같이 계산해 보세요 라고 돼 있죠. 자, 곱셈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분을 먼저 해야겠죠. 통분만 잘하면 너무 쉬워요. 십이 있으니까 여기다가만 이, 여기다가만 이. 그러면 십분의 오 나누기 십분의 십분의 이. 그러면 결국 얘는 오 나누기 이가 될 거고 이분의 오가 되니까 답은 이와 이분의 일. 선생님처럼 과정이 드러나게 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십사분의 팔 나누기 칠분의 이. 여기다가만 칠분의 이에다가만 곱하기 이 곱하기 해주면 되겠네. 십사분의 팔 나누기 십사분의 사.
그러면 결국 팔 나누기 사가 되는 거니까 답은 이. 이렇게 답이 나와야 되겠네요. 세 번째 거 오분의 이 나누기 칠분의 삼 서로의 분모를 곱해주면 되겠네요. 곱하기 칠 곱하기 칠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과정이 중요해. 오, 칠에 삼십오분의 이, 칠에 십사 나누기 칠, 오, 삼십오분의 오, 삼, 십오. 그러면 십사 나누기 십오가 되고 답은 뒤에 게 분모로 가니까 십오분의 십사. 쉽죠? 구분의 팔 나누기 육분의 오. 자, 마찬가지로 요거 곱하기 육. 아니, 그러면 좀 커지네, 숫자가. 구하고 육하고는 딱 둘이 최소 공배수가 몇인 것 같아? 십팔이네. 여기다가 이, 여기다가는 이. 얘는 삼을 곱하고 얘는 삼을 곱하면 십팔이 되잖아. 구, 이, 십팔분의 팔, 이, 십육. 나누기 육, 삼, 십팔분의 오, 삼, 십오. 선생님 어떻게 한 번에 아시냐고요? 많이 해봐야지. 자, 그러면 분모가 같아졌으니까 분자끼리 나눗셈 십육 나누기 십오. 그러면 뒤에 게 먼저 가니까 십오분의 십육이 되고 일과 십오분의 일. 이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 자, 두 번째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고 돼 있어요. 자, 이것도 진짜 많이 풀었던 건데 이건 뭐예요? 나눗셈과 곱셈의 관계를 이용하는 거지. 이거 정말 정말 많이 나오지. 이거 수십 번 설명하는데도 이거 어떻게 푸는지 모르는 친구들 있어. 수학은 경험이라고 했어. 알겠어요? 그 다음에 또 뭘 사용하면 되냐면 간단한 예를 드세요. 간단한 예시 들기 전략을 쓰시면 돼요. 이게 지금 네모가 나오고 분수가 나오니까 여러분이 헷갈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그냥 아무거나 해요. 네모 곱하기 삼을 했더니 육이다. 그러면 요런 네모 얼마예요? 딱 보니까 이야. 그러면 네모는 결국 어떻게 구하는 거야? 육 나누기 삼을 하니까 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즉 뒤에 건 나누기 앞에 있는 거 하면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똑같은 거야, 이 식도. 여기서 네모를 구하려면 결국 어떻게 하는 거야? 뒤에 있는 수 오분의 사 나누기 앞에 있는 수 십오분의 육을 하면 나와야 되는 거야. 어? 분모가 다르네. 뭐 해주면 돼? 통분. 여기다 곱하기 삼, 곱하기 삼만 해주면 돼. 그러면 십오분의 사, 삼, 십이 나누기 십오분의 육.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끼리 나눗셈 십이 나누기 육이 되는 거니까 육이 십이. 그래서 답은 이가 되는 거지. 여기다가 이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됐나요? 자, 오 번 생일잔치에서 피자 한 판 중 슬기는 육분의 일을 먹었고 연수는 팔분의 삼을 먹었다. 연수가 먹은 피자 양은 슬기가 먹은 피자 양의 몇 배입니까? 라고 했죠. 자, 이거 낚시가 들어있죠? 너네가 항상 뭐 하기 때문에? 앞에 거 나누기 뒤에 거 하니까 육분의 일 나누기 팔분의 삼이라고 쓴 사람들 다 틀린 거야. 낚시한 거야. 왜? 여기서 잘 봐. <clears throat> 연수가 먹은 피자 양은 슬기가 먹은 피자 양의 몇 배입니까? 라고 했어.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누구를 물어보는 거야? 연수가 먹은 피자 양은 이야. 그러니까 얘는 식을 어떻게 세워야 돼? 연수가 먹은 양 나누기 슬기가 먹은 양, 이렇게 식을 세워야지만 답이 나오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연수가 먹은 양 얼마예요? 팔분의 삼 나누기 육분의 일, 이렇게 식을 세워야 된다고. 됐어요? 분모가 다르니까 뭐 해야 돼? 통분해야 해. 그러면 여기 보니까 팔, 오, 사, 십 안 되구나. 미안. 얘는 이십사네. 팔, 삼, 이십사, 육, 사, 이십사. 그치? 그러면 이십사분의 구 나누기 이십사분의 사. 그러니까 구 나누기 사가 되고 사분의 구가 되니까 답은 이와 이분의 일 배가 되겠네요. 됐나요? 어, 갑자기 여기 선생님 실수했네. 갑자기 여기서 분모를 왜 이로 바꿨을까? 그지? 여기 사분의 구니까 이와 사분의 일이어야 되죠. 답은 이와 사분의 일 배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육 번 문제가 여러분한테 조금 어려울 거예요. 육 번 문제. 이게 왜 나눗셈인지 잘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근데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인데, 어, 곱셈으로 푸는 방법 하나 설명하고요. 그게 더 쉬워요, 솔직히 말하면. 두 번째는 이제 나눗셈으로 푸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런 문제는 반드시 그림을 그려보세요. 그림 그리기 전략을 사용하셔야 돼요. 말 그대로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그래야지 내가 이 상황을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달팽이가 있다 생각하고, 달팽이가 예를 들면 자, 요만큼을 갔어요. 몇 분 동안 갔대요? 십이분의 일 분 동안 갔대.
그러면 여기를 얼마만큼 갔대요? 구분의 팔 센티미터만큼을 갔대요. 이렇게 그림 그리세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같은 빠르기로 몇 분 갔대? 일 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를 구하래. 그러면 여기다가 수직선 하나 더 긋는 거야. 이 똑같은 속도로 몇 분간을 가는 거예요? 바로 일 분간 가는 거야. 그러면 너무 쉽게 답이 나와. 자, 일 분 동안은 그러면 요거 몇, 십이 분의 일 분 동안 요만큼 갔으니까 솔직히 말하면 이 구분의 팔만큼씩을 몇 번 가면 그냥 답이 나와버리는 거야? 열두 번을 가면 일 분간 간 거리가 나와버리잖아. 됐지? 그러면 결국 이거 식 제일 쉬운 건 구분의 팔, 얘를 열두 번 가면 일 분이 되는 거잖아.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그러면 삼, 삼은 구, 삼, 사, 십이. 교수님 약분 안 되는데? 삼분의 팔, 사, 삼십이. 그러면 십과 삼분의 이 센티미터를 가겠군. 이렇게 답이 구해지지. 이게 솔직히 제일 쉬운 방법이야. 이걸 꼭 분수의 나눗셈으로 풀어야 하는 건 아니니까. 근데 분수의 나눗셈의 단원이니까 분수로 풀어야 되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뭘 이해해야 되냐면 똑같이 그림을 그릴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여기 이렇게 이만큼이고 십이분의 일 분이에요. 이때 얼마를 갔다? 구분의 팔 센티미터를 갔다. 단위도 적어놔야 돼. 그래야지 이해가 할 수 있어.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 여기 일 분 동안에 간 거리는 얼마야? 라는 거지. 이렇게 놔도 이제 이해가 잘 안 되지. 어, 선생님, 그쵸. 이 그림을 봐도 곱하기로 할 것 같아요. 맞아. 그러면 뭘 생각해야 되냐면 별표. 이런 상황이 나눗셈이 헷갈리면 이 나눗셈을 가장 간단한 자연수로 놓고 생각해. 자, 다음 시간에도 똑같이 이 개념이 나와서 그래, 지금. 이 나눗셈 상황을 가장 간단한 자연수로 놓고 생각하자. 자, 그러면 선생님이 예를 놔볼게요. 자, 예를 들면 내가 어, 백 킬로그램, 백 킬로미터를 갔는데 다섯 시간 동안 걸렸다. 됐지? 그러면 여기서 한 시간 동안은 몇 킬로미터를 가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거야. 자, 여기 보시면 뭐라고 그랬지? 일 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라고 됐거든. 됐지? 그러면 이걸 어떻게 구할 것이냐 라는 건데, 자, 요걸 구하는 건 이 한 시간? 말 그대로 이걸 구하려면 한 시간에 얼마 갔어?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간 거리에다가 그치? 나누기 뭐 해주면 돼? 다섯 시간 해주면 돼. 맞잖아. 그러면 한 시간에 간 거리가 나와. 그러니까 백 나누기 오니까 한 시간에 얼마 가는 거야? 이십 킬로미터를 가는 거야. 됐지? 자, 그럼 이거에서 숫자 바꿔치기 하면 돼. 즉, 한 시간이 여기 아니라 일 분이잖아. 일 분간 간 거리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결국 거리 나누기 시간을 하면 돼. 근데 여기는 자연수니까 거리 나누기 시간인지 알겠지. 근데 여기는 지금 뭐가 돼 있어요? 분수가 나와 있고 분수가 나와 있어. 그러니까 내가 헷갈리는 거야. 그러면 밑에다 깔끔하게 적어볼게요. 거리 얼마? 구분의 팔. 거리에다가 그냥 나누기 뭘 해버린다? 시간을 하면, 즉 얘가 뭘 구하는 거야? 일 분의 간 거리가 나와버린다. 즉 여기가 거리 나누기 시간을 하면, 음 이해가 안 가지? 원래 이 문제 좀 어려워. 괜찮아. 그럼 말 그대로 계산만 해주면 돼. 구분의 팔 나누기 십이분의 일. 이제 계산을 해야겠죠? 통분을 해야 되니까 구하고 십이하고는 몇으로 되죠? 삼십육이네요. 구, 사, 삼십육. 십이는 삼을 곱하면 삼십육이잖아요. 그러면 삼십육분의 팔, 사, 삼십이 나누기 삼십육분의 삼. 그러면 얘는 삼십이 나누기 삼이 되고 답은 삼분의 삼십이니까 아이고 십과 삼분의 이. 아까 답이랑 똑같죠? 그쵸? 이렇게 나오는 거다. 그러니까 답은 십과 삼분의 이 이렇게 나오는 것이다. 솔직히 이 문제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 앞으로 좀 자주 나오는 상황이니까 기억해 놓을 거는 요거 하나. 가장 간단한 경우로 생각해 놓고 이 상황을 이해해서 이렇게 뭐 나누기 뭘 해야 되는지 식을 세워 놓고 어, 계산을 하면 된다. 분수로 하면 너무 헷갈리기 때문이야. 솔직히 말하면 선생님도 헷갈려. 자, 그러면 수고했고요. 이번 시간에 암호는요. 지난 시간에 북한의 수도를 이야기했었으니까 북한의 수도는 어딥니까? 평양이잖아요. 맞아요. 북한의 수도는 평양이에요. 수고.